이번 지스타 시연 영상은 넷마블 게임들입니다. 어, 첫 번째로는 왕좌의 게임 킹스로드입니다. 오픈 월드 액션 알피지로 나오게 됐고요. 원작 아이피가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다시피 왕좌의 게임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또 관심을 가지고 있으시더라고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기사, 용병, 암살자로 직업을 플레이를 해볼 수가 있었습니다. 커스터마이징은 간단하게 살펴볼 수 있었고요. 뭔가 초반에 스토리 자체가 중세 분위기가 있다 보니까 어, 이게 스카이림이랑 좀 비슷한 분위기구나. 저는 개인적으로 스카이림을 정말 재밌게 해가지고 어, 그런 중세의 느낌을 가지고 있구나라고 생각했습니다. 예, 첫 번째 전투 장면입니다. 좌클릭과 우클릭을 가지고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모바일 기반을 생각을 좀 많이 한 것 같더라고요. 특히나 이제 제가 중간에도 보여드릴 거지만 모바일로 플레이를 했을 때 거의 렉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피씨로 플레이를 하나 모바일로 플레이를 하나 거의 이질감이 안 들 정도였다. 요즘은 모바일 게임이라고 말하기 어려울 정도로 모바일 자체 환경에서 돌아가지 않는 경우를 정말 많이 보고 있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이제 좀 기본에 충실하구나, 어, 이러한 것들을 충분히 이제 모바일 환경에서도 다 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좌클릭 우클릭으로 끝난다라고 하면 좀 아쉽잖아요. 그래가지고 보시게 되면 이제 스킬들이 다 존재를 하죠. 당연한 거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러한 걸로 좀 변수를 줄 수 있겠구나. 네, 이렇게 이제 회피를 통해 가지고 공격을 피할 수 있고, 이런 거 자체가 이제 선판정이 아니고 후판정으로 해가지고 내가 맞거나 회피를 하게 되면 이렇게 안 맞을 수 있다. 존스노우 보이시죠? 장판은 보여주고요. 확실히 구성 자체가 크게 어려움이 느껴지는 구조는 아니었기 때문에 충분히 모바일로 즐겁게 하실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달리는 구간에서 제가 이제 바로 옆에 휴대폰 환경에서 할 수가 있었던 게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열심히 한번 진행을 해가지고 했는데 오히려 휴대폰이 더 부드럽다, 더 깔끔하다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게 암살자로 플레이를 했던 건데 어, 괜찮더라고요. 어, 그리고 이제 스킬을 쓰는 모습까지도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진행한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죠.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는 피씨 플레이랑 비교를 해가지고 크게 불편함이 없었다. 오히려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모바일에서 했을 때 좀 더 더 편하게 진행할 수 있는 부분이 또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이 기본 베이스에서 조금 더 이제 깔끔하게 나오게 되면 또 기대가 될 것 같은 이제 왕좌의 게임 킹스로드였습니다. 어, 이어서 몬스터 길들이기의 신작 스타다이브입니다. 어, 이렇게 태블릿 기기로서도 플레이를 이제 세 종류로 해볼 수가 있었고요. 그냥 피씨 버전으로 플레이했을 때에 인벤에서 공개된 영상이 잘 올라왔기 때문에 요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시작하게 되면 이제 몽길의 유명한 캐릭터들이 바로 나오게 됩니다. 몽길이 사실 이제 모바일 게임으로서 정말 유명한 게임이었기 때문에 어, 많은 분들이 또 이제 기대를 하시고 있는 퀄리티만 있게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 많은 분들이 또 플레이를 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그리고 다음은 전투 장면입니다. 네, 쵸피를 때리고 있죠.
아, 이거?
애들이 미쳤나?
확실히 이런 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장 유명한 게임이 원신이 좀 유명한데 그러한 방향성을 따라갈지 포크 머거를 때리는 모습입니다.
먼저 달려드는 초피는 처음 보네. 도망볼까? 어디?
회피기가 적용이 되고요.
내가 맡을게.
이런 류 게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캐릭터에 대해서 조금 더 이제 애착을 가지게 만드는 식으로 구성이 되거나 아니면 스토리가 정말 이제 빠져들게 그런 식으로 구성을 해줘야 되겠죠.
제대로 한번 붙어볼까? 꿰뚫어주마. 얼고 싶지 않으면 비키는 게 좋을걸?
사실 몽기를 하면서 좀 재밌고 성취감이 느껴졌던 거는 그 다음 맵을 넘어가기, 그 다음 맵을 파밍할 수 있게 세팅하기, 이런 것들이 재밌었는데 어, 그런 부분들이 좀 잘 살아나면 좋겠습니다. 어, 네, 이렇게 해서 초피맘을 처치하는 거 한번 보고 그 다음에 던전의 보스를 잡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쓰러질 불꽃이여!
마찬가지로 휴대폰에서 이제 플레이하기가 좀 좋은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더라고요. 이번에 넷마블에서 시연을 할 수 있었던 게임은 확실히 모바일 최적화다라는 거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진짜는 지금부터.
내 다가오지 마! 마지막 선물이야!
맞춰보시지.
넉넉히 있다가
네, 연계에다가 필살기까지 보이죠?
겨우 이것이야? 불태워라! 용의 불꽃으로!
네, 여기까지가 인벤에서 공개한 시나리오 영상이었습니다. 그리고 보스를 이렇게 잡는 거를 플레이를 해볼 수가 있었는데요. 팀을 구성을 시켜가지고 진행할 수가 있고 각자의 속성에 따라 가지고 이제 덱을 좀 야무지게 짤 수 있었던, 네, 미나 보이죠? 린, 에스데, 그리고 프란시스. 어, 네, 그래서 이제 자기 원하는 식으로 덱을 짤 수가 있고요. 그거 말고도 이런 식으로 이제 능력치에 대한 상세 정보 이런 것들까지도 확인을 해볼 수가 있고, 이왕이면 역해로 해서 이렇게 구성해봤습니다. 미나, 플레아, 프란시스로 플레이를 하면 각자의 스킬들이 다 존재를 하고 상황에 맞춰가지고 캐릭터를 스위칭을 해가지고 추가적인 효과를 더 볼 수 있는 어, 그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가지고, 무엇보다 이러한 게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예전에 우리가 즐겼던 몬스터 길들이기의 캐릭터를 좀 볼 수가 있다, 그런 점들이 장점이기 때문에 다양한 캐릭터들 그리고 스타다이브만의 그런 장점, 재미를 또 제공을 해주게 되면 이제 즐겁게 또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열심히 플레이를 해봤지만 어, 아직까지는 클리어를 못하고요. 시간 초과가 돼가지고 도전 실패가 됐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두 가지 넷마블에서 공개한 왕좌의 게임 킹스로드와 몬스터 길들이기 스타다이브, 이 두 가지 게임을 살펴봤는데 모바일 환경에서도 부드럽게 진행이 됐기 때문에 어, 이러한 부분의 강점을 잘 살리는 재밌는 게임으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